일단 AB를 t 대 t 1-t로 내분해야 됩니다. 자, 내분 t 대 1-t 두 번 쓰라고 했죠. T 대 1-t x좌표 마이너스 4, 5, y좌표 2, 마이너스 6. 바로 두 개 쳐놓고 분수 두 개 더하면 1이죠. 두 개 더하면 1이고요. 내분점이죠. 내분점이니까 더하는 겁니다. 5t 마이너스 4 플러스 4t 마이너스 6 2 마이너스 2t. 자, 계산해주면 9t 마이너스 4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 마이너스 6t인데 맞죠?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6t 그러니까 마이너스 8t 플러스 2죠. 여기지만 마이너스 6t 2 마이너스 2t 플러스예요. 여기 t가 있는 거고요. 자, 3, 4분면이죠. 그러면 x좌표는 마이너스, y좌표도 마이너스죠. 9t 마이너스 4가 음수가 돼야 되고요. 마이너스 8t 플러스 4도 2도 음수가 돼야 됩니다. 9t 4가 돼서 t는 9분의 4보다는 작고요. 2, 8t. T는 누구보다 커야 됩니까? 4분의 1보다 커야 돼요. 자, 그래서 t의 정체는 4분의 1보다 크고요. 9분의 4보다 작아야 됩니다. 확인해보자. 36이니까 통분 36으로 통분하면 얘는 분자가 9가 되고 얘는 16이 되니까 맞네요.